보십시오 부안상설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부안상설시장은 160개 전포 상인들이 부안 군민는 물론 광객들을 정성을 다해 성심성껏 모시고 있습니다. 부안상설시장을 지키고 부안을 지키는 상설시장의 멋쟁이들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우리 집 최고예요. 어서 오세요. 최고. 사랑합니다. 어서 오세요. 부안 최고. 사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꺼 최고. 사랑합니다. 우리 것이 최고야! 사랑합니다. 우리 것이 최고야! 고기는, 중앙고기가 최고요! 최고! 반찬은 엄마, 소녀! 환영합니다! 초밥은 시장왕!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먹거리는 보안 것이 최고요 환영합니다 일남부시로 순대 보러 오세요 보안시장 최고 제사 음식은 우리집으로 오세요 야채구이도 자연식품에서 하세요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네. 시주 제일로 맛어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주 팥죽은 전주 무식이 최고야. 사주은 부안이 최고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부안 상설 시장에서는 모든 것이 다 핫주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맛은 부안이 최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심하한 하루는 우리 세사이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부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손님은 왕입니다. 아 부안 사전시장으 오세요. 맞습니다. 하루는 부안으로 오세요. 하루가 지나면 부안에 옵니다.

So I